자, 이제 올게 왔죠. 여러분들 여기서 성격 유형 MBTI. 요거 출제율 뭐 무지하게 높고요. 정리할 것도 많은데 사실 대부분 어떻게 보면 그냥 암기예요. 이론이라는 게 거의 없죠. 자, 하나씩 한번 보도록 합니다. 성격 유형 검사 MBTI 많이 들어보셨죠? 개요부터 갈까요? 자, 융의 심리 유형 이론을 근거로, 기억하십시오. 일단 융의 심리 이론, 다시 말하면 프로이드 제자잖아요. 융이, 그렇죠? 그러니까 이 정신역동론에 기초한 거죠. 자, 이론을 근거로 캐서린 브릭스, 그 다음에 이사벨 마이어스, 피터 마이어스까지 3대에 걸쳐 70년 동안 연구 및 개발된 비진단성 성격 유형 검사입니다. 일단 여기서 3대에 걸쳤다 그랬어요. 70년이니까 상당히 역사가 오래됐죠. 그 다음에 비진단성이라는 건 정신병이냐 아니냐, 그러니까 병리학적, 의학적 진단을 하기 위한 건 아니에요. 일반인을 대상으로 할 수도 있다는 얘기죠. 비진단성 성격 유형 검사입니다. 자, 사람들은 저마다 다르지만 자, 어떤 공통된 특징에 따라 묶을 수 있다는 기본 전제를 가지고 네 가지 척도에 근거하여 자, 16가지 성격 유형으로 분류합니다. 자, 네 가지 척도고 16가지 성격 유형, 그죠? 요거 일단 여러분이 체크해 두셔야 되죠. 네 가지, 16가지 유형. 자, 정상인의 성격 유형을 측정하는 검사이고 아까 말씀드렸죠? 비진단성이에요. 총 94문항으로 구성된다. 기본적인 검사 도구 자체도 여러분 암기하셔야 돼요. 94문항입니다. 자, MBTI의 네 가지 선호 경향이 있습니다. 일단 요거 암기하셔야 돼요. 외향과 내향. 이건 좀 써볼까요? 자, 여기에 네 가지. 자, MBTI 선호 경향 했어요. 그죠? 선호 경향. 자, 네 가지 한번 볼까요? 그래서 자, 외향, 내향. 외향적이냐, 내향적이냐, 뭐 어려운 거는 아닙니다. 그렇죠? 네, EI. 감각이냐, 직관이냐 그랬어요. 감각적이냐 또는 직관적이냐. 그다음 사고냐, 감정이냐. 사고냐, 감정이냐. 그다음에 네 번째가 판단이냐, 인식이냐죠. 일단 요거 그냥 두 개 연결시켜서 잘 눈에 익히게 보시고요. 자, 외향, 내향 보죠. 에너지의 방향에 따른 구분이다. 외향형은 외부 세계의 사람이나 사물의 에너지를 주로 사용하고, 그렇겠죠. 내향형은 내부 세계의 개념이나 아이디어의 에너지를 사용한다. 어려운 내용은 없어요. 감각이냐 직관이냐 했죠. 자, 인식 기능에 따른 구분이다. 감각형은 오감을 통한 사실이나 사건을 더 잘 인식하고, 직관형은 사실, 사건, 이면의 의미나 관계, 가능성을 더 잘 인식한다.
자, 그다음 사고, 감정 보죠. 사고, 감정. 자, 판단 기능에 따른 구분으로서 사고형은 사고를 통한 논리적 근거를 바탕으로 판단, 감정형은 정서를 통한 사람과의 관계나 상황을 고려하여 판단한다. 자, 판단과 인식. 생활 양식에 따른 구분이다. 판단형은 외부 세계에 대하여 빨리 판단을 내리고 결정하려고 하는 반면 인식형은 정보 자체에 관심이 많고 새로운 변화에 적응적이다. 자, 거기 밑에 <clears throat> 지금 이게 이제 심리학 그 교재라든지 또는 심리학 관련 시험이 아니다 보니까 이 MBTI의 16가지 성격 유형이 뭐 디테일하게 나와 있지는 않아요. 그래서 일단 요 정도 일단 보도록 하죠. 자, 네 가지 선호경의 대표적 표현인데요. 요것도 그냥 쭉 읽고 가겠습니다. 외향. 사람들을 만나고 활동할 때 에너지가 생긴다. 다양한 사람들과 폭넓은 관계를 형성한다. 말을 통한 의사소통 방식을 선호. 생동감 넘치고 활동이다. 반면에 내향. 혼자 조용히 있을 때 에너지가 충전. 소수의 사람들과 밀접한 관계 형성. 소수. 자, 글을 통한 의사소통 방식을 선호. 조용하고 신중하다. 이해 못하실 분 없죠? 자, 감각, 직관. 오감을 통해 직접 경험한 정보를 더 잘 받아들이고 구체적으로 표현하며 실용성을 추구하고 현실적이다. 전통적인 가치를 중요히 여긴다. 직관. 이론적이고 개념적 정보를 더 잘 받아들이고 추상적으로 표현한다. 과거, 현재, 미래를 전체적으로 살펴보고 미래 가능성을 중시한다.